펜도르를 예언하다 구독해주세요. 제군들
나를 따르라.
성문으로 살짝 진입을 하는데 요 틈으로 지금 적들이 무지하게 많이 쏘거든요. 요럴 때는 맞아버렸어. 아, 지휘 써야 되는데. 에헤이, 이런. 아, 역시 빼꼼이 안돼.
대장이 쓰러졌다.
하지만 대장에 령이 남아서 우리가 지휘를 합니다.
진을 짜라.
나의 목소리가 남아서 그대들에게 명령을 내리니, 우리 세봉이가 <laughs> 직접 우리가 <laughs> 화살 쏠 수는 없지만 전투는 계속됩니다. 어서 먼저 초기에 진을 구축해야 돼요.
돌격!
보병대와 기병대를 올려보냅니다.
가자!
그 사이 궁병대들이 호위를 받는 거예요. 궁병대 빨리 자리 잡고
마구 쏘아라!
지금 사방에서 말레온의 무장 장궁병들이 화살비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곳에도 만만치 않은 집중 호우가 내리고 있어요. 여기 태풍이에요. 이곳은 태풍입니다, 여러분.
야!
지금 각종 망루에는 적들 궁병들이 마구마구 화살비를 내비고 쏟아붓고 있고요. 저 우리 궁병들, 아, 사격 중지를 내가 내렸구나. <laughs> 멍청하게.
마구 쏘아라!
우리 멍청한 세봉이 지금 손이 안 풀려갖고 제대로 명령도 못 주고 혼자 죽어버렸어요. 화살비로 응사하라. 아, 어쩐지 애들이 안 쓰러지더라.